팔이 올라갔네, luck이. 아, <laughs> 저 방금 뭐 실수한 거 없죠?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와, luck 팔 올라갔어. 팔 정도는 뭐 사실 표도 안 나긴 하는데. 아이씨. <laughs> 이런. 자, 일단, 일단 듀이한테 가봅시다. 피원까지 가야지. 그치 그치. 피원까지 가야 돼. <laughs> luck이 이렇게 오버가 됐으면 이제 참을 수 없어. 피원까지 가야 돼. 그러니까 <laughs> 다 비슷한 입장이야. 지금 이 사람도 <laughs> 옷 벗고 있는 게. 어, 자, 듀이. 어? 뭐야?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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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, 또 성격이 급해가지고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대금 보내기, 청구 비용 구구구구를 쓰면 이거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? 네. 뭐, 아, <laughs> 아, 모사수. 네. 받았다는 거야? 어? 이거 설마 기타창 다 차 있어서 안 되는 건 아니지? 아, 본캐로 또 확인을 해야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? 아, <laughs> 아, 그 저 어차피 이거 이, 방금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일단, 네, 일단 이거 좀 팔고. 본캐로 가서 그러면 확인을 눌러야지 돈을 받고 얘도, 얘도 그 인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인가 보네요. 발송자가 받으면 수령. 오케이, 그러면 다시 갔다가, 네, 편하네요. 어, 좋다. 이제 자시에 사람 없겠네 별로. 아, 아니네. 그래도 없진 않겠다. 채팅으로 파는 게 또 좋을 때도 있으니. 난 수수료 더 나가도 이게 더 좋아, 나는. <laughs> 수수료 더 나가도 난 이게 더 좋아. 받기. 끝? 받기.
어, 추려, 처리 완료됐고, 괜히 이런 거 버그 걸리면, 네, 또 골 아파지니까. 이거 분명 제 아이템이 없어졌어요. 저 택배 거래 정상적으로 했는데 어디 갔죠? 보상해주세요. <laughs> 분명, <laughs> 분명, 예, 저, 저 분명 제대로 했는데요. <laughs> 맥이야! 참고로 운영자들한테는 다 증거가 있어가지고 <laughs> 예, 괜히 그러다가, 예, <clears throat> 제재당하지 마시고. 예. 받기. 그럼 물개가 이제, 아, 좋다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예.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를 하면 되겠군요. 음. 빨리 가. 빨리 가. 시간 없어. 빨리 가. 아, 간 김에 그 쇼와말 그 우유를 많이 샀어야 되는데. 많이 사서 얘한테 그것, 그것까지 줬었어야 되는데. 그죠? <laughs> 까비. 자, 장공 cross checking. 자, 팝니다. 이백팔십. <laughs> 자, 팝니다. 이백팔십이요. 네, 팝니다. 이백팔십. 어, 삽니다. 이백오십까지. 그래도 이백오십까지는 괜찮고요. 네, 이백삼십, 이백삼십오, 이백삼십. 자, 팝니다. 이백팔십까지 내려왔습니다. <laughs> 아란님 감사합니다. 자, 이 뚫렸어요. 이 뚫렸습니다.
저걸로 이제 바람의 나라에서 쓰는 사기 편지 보내면 되는 건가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운영자입니다. 지금 저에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주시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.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운영자인데요. <laughs> 당신은 사이버, 사이버 어쩌고저쩌고에 걸렸습니다. 지금 당장 저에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주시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. <laughs> 네. <clears throat> 큰일 납니다.